악플러들 합의 과정. 일단 여자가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게이가 많았어. 근데 게이가 많았는데 나한테 연락이 온 거야. 합의할 생각 없냐고. 그래서 어디 카페에서 나오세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래서 만났는데 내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야. 아니 그것부터 불쾌했어. 먼저 나와 있어야지. 약속 시간이 예를 들어서 9시인데 9시 3분쯤에 내가 도착을 했는데 얘는 도착을 안 한 거야. 그래갖고 내가 그냥 카페에 앉았어. 앉아갖고 아메리카노 하나 시켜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9시에 보기로 했는데 9시 15분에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아, 얜 개념이 없다 이랬는데 멀리서 노란색 검은색 섞인 호피무늬 자켓에 그 롱부츠 있지. 여자들 신는 롱부츠에 살도 뚱뚱해. 얼굴도 족같이 생겼어. 아이라인까지 발랐어 심지어. 그래갖고 와갖고 앉아갖고 하는 말이 나는 왜요? 이럴 줄 알았어. 의상 보고 따지러 온 줄 알았어. 그랬더니 앉더니 죄송합니다 이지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넌 개인이 트젠이니? 내가 이랬더니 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너는 게이냐고 트젠이냐고 이랬더니 게인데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 이거 합의하러 올 때 의상 맞아? 내가 이렇게 막 얘기했어. 너 나한테 사과하려고 온 거 아니야? 내가 이랬더니 맞아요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어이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얘 너는 합의가 안 되겠다. 얘 기본이 안 되어 있다. 나 같으면은 하얀색 티셔츠에 청바지라도 입고 올 것 같은데 너는 아이라인까지 쳐바르고 합의를 보러 오냐. 너 같은 새끼들은 합의를 해주면 안 될 것 같다. 이래갖고 합의를 안 해줬더니 갑자기 우는 거야. 우는 거야. 그래서 막 여튼 얘 일단 합의 보내 한 명, 합의 안 보내 한 명 얘기해주고 두 번째 여자야. 여잔데 피부에 여드름이 존나 뒤집어지게 많아. 그리고 안경 썼어. 그래갖고 또 카페야. 아, 왜 이렇게 카페로 오라는지 모르겠어. 카페야. 그러더니 그녀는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이러고 내가 앉자마자 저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돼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이랬더니 자기가 뭐 집행유예? 어? 집행유예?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집행유예래. 그래갖고 이게 뭔 얘기지? 내가 응 이게 집행유예가 뭔 상관이지? 내가 그래서 야 악플을 다뤘으면 다른 거지. 집행유예랑 뭐가 달라? 내가 그랬더니 집행유예 받으면은 뭐 잘못하면 안 된다며? 그 여자가 말하길 그랬어. 나는 몰라. 무식해서. 응. 자기가 집행유예 기간이라 조심했어야 됐는데 자기가 흥분을 가라앉지 못하고 욕을 싸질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갖고 얘 너는 깡다구도 없다. 내가 고소 안 할 줄 알았지? 내가 그랬더니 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 너는 그래도 노력이 가상하니까 너는 합의해줄게. 그 대신 두 번 다시 내 채널에 욕 달지 말아라. 내가 이러고 너 걔는 봐줬어. 그 세 번째 남자야 이번엔. 남잔데 진짜 실물이 돼지야. 진짜 돼지. 그냥 그 애니 같은데 보면은 막 오덕후 그려놓은 거 있지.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 그래서 노트북을 가져왔더라. 그래서 나랑 예를 들어서 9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어? 와 있는 거야. 근데 노트북 켜놓고 뭘 하고 있는 거야. 또 이 노트북 내가 유리로 넘어서 보니까 이 노트북을 이렇게 봤어. 그랬더니 애니 막 여자 애니 그림 그리는 애들 알아? 어? 여자 애니 막 야한 거 그리는 애들 있잖아. 여자 애니 캐릭터. 그거를 막 보고 있더라고. 바탕화면에 그게 되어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설마 쟤는 아니겠지 하고 내가 커피를 시켜서 어디로 가야 되나 이렇게 쳐다보니까 갑자기 이러는 거야, 걔가. 그래서 내가 또 앉았어. 근데 내가 이제 앉자마자 노트북 내려놔라. 내가 이랬어. 그래서 내려놓더라고. 그랬더니 너는 뭐 하는 애니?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 너 뭐 하니? 이랬더니 아, 저 그림 그려요. 이랬어. 내가 여자 야한 그림 그려? 이랬더니 아, 이거는 그냥 표현 같은 거예요. 막 이지랄하는 거야. 말투도 그게 이거는 표현 같은 거예요. 막 이래. 음. 얘 애니가 어떤 거였냐? 바탕화면이 어떤 거였냐면 여잔데 얼굴은 눌 아이돌스럽고 브라자만 차고 팬티 라인 입고 물놀이장에서 이러고 있는 그림을 바탕화면에 해놓는 거야. 음. 코레아 표현됐어요. 그래갖고 내가 너는 근데 너는 사과하러 온 거니 아니면은 네 볼일 보러 온 거니 노트북은 왜 들고 오니? 이랬더니 아 자기가 이동하면서 하는 일이라 죄송한데 제가 잘못을 저질러서 한 번 더 죄송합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말투가 괜찮더라고. 그래서 그 사람은 봐줬지. 말투도 이쁘고 그냥 하는 짓도 애니 막 그리는 것도 좀 그렇긴 그랬는데 그냥 어느 정도 괜찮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냥 그래 넌 봐줄게 이러고 오타쿠는 봐줬어. 음.
그 사람들이 무슨 댓글 썼었어? 강학두 죽었으면 좋겠다. 강학두 뭐 씨발년 뭐 이런 것들. 강학두 죽었으면 좋겠다. 강학두 뭐 가족 뭐 어떻게 뭐 살해하고 싶다. 막 이런 댓글들 있어. 그래갖고 이제 마지막 년이 또 있어. 또 한 명이 더 있어. 그래서 걔는 여자야. 걔는 여잔데 또 카페로 오래. 그래서 카페로 오라 그래갖고 내가 먼저 왔어. 걔가 없어. 근데 내가 일찍 도착했어. 예를 들어서 9시에 만나는 거면 내가 8시 50분에 먼저 와 있었어. 그래갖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여자가 오는 거야. 그래서 네, 저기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네, 네, 왜 누구세요? 이랬더니 저 악플 단 사람인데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래요? 이랬더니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커피라도 시켜야 될까요? 제가 커피값 내드릴까요? 막 이래. 그래서 아니, 넌 그냥 앉아 있어봐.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걔가 앉았어. 그랬더니 너가 뭐라고 댓글 달았는지 네가 읽어봐. 이러면서 내가 종이를 줬어. 그랬더니 강학두 씨발 넘어져서 코 으깨지고 광대 터지고 뒤져버렸으면 좋겠네 씨발 이거였어. 이런 내용 비슷해. 이거랑 조금 다르지도 않는데 약간 비슷해. 내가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지금 말을 못하는데. 그래서 너 이거 여자애가 쓸 글이니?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아니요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 얘를 그러니까 만나서는 정상적인 척 오죠. 실제 우리 주변 하면서 코스프레 하고 다니잖아. 그러니까 코스프레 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이 여자애는 근데 이목구비가 이쁜 얼굴이야. 이쁜 얼굴인데 약간 성괴 같은 느낌이야. 성괴야. 그래갖고 죄송합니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는 근데 댓글 수위가 너무 세다. 너는 못 봐주겠다. 이랬더니 아, 저기 봐주시면 안 될까요? 이래. 그래서 아니 안 돼. 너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봐줄 수가 없는 레벨의 정도의 악플을 달아서 너는 못 봐줄 것 같다. 이랬더니 막 우는 거야 이제. 그때부터 막 눈물을 똑똑똑 흘리면서 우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우 얘 알았으니까 잘못했다고 세 번 해. 그리고 그냥 퉁 치자. 이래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어나서 내가 이랬더니 아, 네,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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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갖고 예 됐으니까 이제 가봐. 봐줄 테니까 가봐 이러고 걔는 보냈지.